안녕하세요. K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황지영입니다. 현재 대기 불안정으로 중부 내륙과 전라도 내륙 지방에 소나기가 내리고 있습니다. 특히 전남 나주와 곡성, 화순, 그리고 경기도 여주에는 시간당 20mm 이상의 강한 소나기가 내리고 있고 또 전라도 내륙에는 천둥, 번개도 동반되고 있는데요. 하지만 이 소나기는 차츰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. 한편 강원 영동의 비는 다음 주 초까지 산발적으로 이어지겠습니다. 내일부터는 가을이 찾아오겠습니다. 기온이 크게 내려가면서 전국 대부분 지역의 낮 기온이 25도 안팎을 보이겠는데요. 휴일인 내일 완연한 가을의 정취 느끼시면 되겠습니다. 다만 동해안 지방은 비가 내리면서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불겠고 그 밖에 내륙에서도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습니다. 내일 우리나라는 북서쪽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위치하겠고 또 일본 오키나와 동해상과 도쿄 남해상에서 북상 중인 태풍 로키와 선까는 현재까지는 우리나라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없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. 전국의 종일 구름 많겠고 아침 기온 20도 안팎, 낮 기온 25도 안팎을 보이겠습니다. 낮 기온 광주 28도, 대구 25도를 보이겠습니다. 동해안 종일 비 내리는 가운데 산간으로는 안개가 짙게 끼겠고 낮 기온 20도를 밑돌며 서늘하겠습니다. 내일 남해와 동해상에서 비가 내리는 가운데 물결이 2에서 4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. 특히 동해안 지방에는 너울로 인해 파도가 방파제를 넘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다음 주 월요일에는 강원 영동과 제주도에서 비가 내리겠고 제주도에서는 화요일까지 비가 이어지겠습니다. 또한 경남 동해안 지방에서는 수요일에 비가 내리겠습니다. 이상 K웨더 기상정보였습니다.